7월 26일부터 시작이에요.
7월 25일부터 시작이에요.
7월 22일부터 시작해요.
7월 22일부터 시작해.
같은 학교인가요? 그냥 날짜만 똑같은 거죠? 오.
네, 일본어 공부하기요. 합창단에서 일본 공연을 가는데 일본인 친구와 대화를 하고 싶어서 배울 거예요.
친구들이랑 일본 가기요. 맛있는 것도 먹고 사진도 찍고 올 거예요.
하루 동안 핸드폰 안 써보고 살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5kg 빼보고 싶어요. 핸드폰은 한 번 안 써보고 싶었고 다이어트는 해야 돼요.
친구들이랑 워터파크 가보고 싶어요. 뭘 잘 못타서 그냥 물놀이 하고 싶어요.
미국 뉴욕에 가고 싶어요. 자유여신상도 보고 미국 햄버거도 맛보고 미국에 계시는 삼촌도 보고 싶어요.
두바이예요. 두바이 가서 두바이 초콜릿도 먹고 올 거예요.
전 스위스 가보고 싶어요. 우리나라 여름 덥잖아요. 근데 스위스는 선선하대요, 좀. 그리고 빙하특급이라는 열차가 있는데 그거 진짜 타보고 싶어요.
전 유럽에 가보고 싶어요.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고 싶어요.
영어학원에서 배운 거 복습하고 단어 쓰는 거요.
일기 같은 거 쓰기.
초등학교 때 줄넘기 하기 있었거든요. 매일. 그거 진짜 하기 싫었어요.
저는 독서록 쓰기 싫어했어요. 책 읽는 거 안 좋아해서.
영어 학원에서 스토리텔링 북에 적어온 게 있는데 같은 글을 3번이나 써야 돼서 팔도 아프고 좀 힘들었어요.
수학 숙제가 좀 많이 어려워서 힘들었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일기 쓰기 숙제가 있었거든요. 개학 3일 전에 엄마랑 같이 머리 쥐어짜가지고 다 했어가지고 생각나요.
저 개학 하루 전에 가족이랑 요리하기 숙제했던 게 기억에 나요. 근데 빵 했는데 망해가지고 탔어요.
1학년 때 일기 쓰기요. 가끔 쓰다가 빼먹을 때가 있는데 마지막에 쓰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가족끼리 맛있는 음식 만들기. 가족끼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뭐 만들었어요?
탕후루.
초등학교 때 엄마, 아빠, 이모랑 사촌 형까지 해가지고 다 같이 보라카이 갔던 게 좋았어요. 물놀이하고 놀았어요, 하루 종일. 뷔페 조식 먹었어요.
가족하고 괌여행 갔던 게 기억에 남아요. 돌고래 보고 물놀이 했어요.
2학년 때 제주도에 가서 한 달 살기를 하고 흑돼지도 먹고 성산 일출봉이랑 천지연 폭포도 가보고 수영도 해서 좋았어요.
저도 제주도 갔었는데 숙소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는 이모 집에서 2주 동안 살다가 왔어요. 그 고모가 앵무새 키워가지고 앵무새 보고 맛있는 음식들을 먹었어요.
영어학원 숙제요.
쉽고 재밌긴 한데 그래도 손이 조금 아파요.
수학 숙제요. 어려워서요.
이제 학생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거지만 2학기 예습이 너무 하기 싫어요. 공부는 별로 안 좋아요.
학원 가는 게 싫어요. 공부해야 돼서. 재미없어요.
롯데월드에 가서 친구들이랑 놀이기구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도 같이 하고 싶어요. 제가 놀이기구를 많이 좋아하는데 부모님이 놀이기구 타면 어지럽고 많이 안 좋아하셔서 친구들이랑 가보면 좋겠다 해서.
일본 가서 친구들이랑 잠도 같이 자고 게임도 하고 사진도 찍고 올 거예요.
저는 괌 가고 싶어요. 괌이 바다가 예쁘다는데 그 바다 들어가가지고 하루 종일 수영하면서 놀고 싶어요. 친구를 물에 빠뜨리고 놀고 싶어요.
저 제주도 가보고 싶어요. 가서 사진 많이 찍고 놀고 싶어요.
부모님은 사진을 잘 못 찍으세요?
네.
완성!
완성! 일단은 9시부터 7시까지 적절하게 10시간 해놨고요. 깨서 8시까지는 태블릿 학습하고 아침 먹고 자유시간, 10시부터 12시는 일본어 공부하고 점심 먹고 1시부터 2시까지는 학원 가고 2시부터 4시까지는 학원 숙제랑 예습하고 6시까지 저녁 식사 및 자유시간 8시까지 월요일이랑 토요일 또는 일요일에는 합창단 연습하고 아닐 경우에는 그냥 쉬고 8시부터 9시까지는 잘 준비해서 또 자고 이렇게 했습니다.
10시부터 8시까지는 취침하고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양치하고 10시쯤에서 12시까지 학원 갔다가 점심 먹고 1시부터 2시까지 자유시간을 하고 3시부터 6시 반까지 학원을 가서 밥 먹고 숙제를 하고 잘 준비해요.
완성.
완성. 일단 저는 11시에 자가지고 8시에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조금 쉬다가 공부 좀 하고 게임 하다가 운동 나간 다음에 들어와서 책 좀 읽고 TV 보다가 게임하고 잘 거예요.
11시부터 9시까지 잠을 자고 9시부터 11시까지 놀고 밥 먹고 학원 갔다가 또 놀고 밥 먹고 공부 조금 하고 핸드폰 하고 다시 자요.
안녕.
안녕.
안녕.